자, 호반도시 조우자. 아우씨, 자주포 네 명. 양팀의 에프 삼공사 비숍. 이건 중앙에 못 가겠네. 아, 중앙에 삼팔라 가졌으면 좋겠다. 이거 중앙에 가면 틀림없이 지금 자주포 제물될 텐데. 이거 가보죠. 일단 이쪽 가봐야 되겠다.
중대 앞으로.
아, 근데 좀 자신이 없긴 하네요. 어, 이번 판은. 아, 이게 적군 육 tier가 좀 더 구영번 라인에 좀 주도적으로 싸울 수 있는 픽이라서 어, 우리 헬키스 뭐 이런 데 있어도 뭐 할 말이 없거든요, 이런 판은. 애초에 적군이 육 tier가 숫자가 훨씬 많네. 그리고 어, 무엇보다 그렇네 지금. 에이, 안 맞네. 일단은 이쪽 사격이 있어도 될 것 같은데. 어, 사선 사격이 한 명 정도 필요하거든요. 스코다가 해주려나? 갈까? 음, 아군 벌써 다 붙어버렸어요 지금. 삼팔라 가운데 가졌으면 좋았는데 어쩔 수 없지. 일단 벌써 게임이 시작됐네요. 뭐야, 삼사팔오 그냥 들어온 거야? 이거, 이거 벌써 들어갔죠 얘네. 아, 이거 이기기 힘들겠다. <laughs> 어, 빼야지. 케이비 이십이 저기 있으면 기본적으로 못 싸워요. 어. 오히려 스코다 있는 쪽, 아, 이거 스코다 쪽도 위험해 보인다 이거. 어, 이건 철저하게 자주포 도움 받으면서 싸워야 되는데 지금. 빼, 빼, 빼. 어.
에모 스튜어트는 놔둬야 되고 봐야 돼요. 케이비원이 들어갈 생각인가? 들어갔죠? 벌써. 예. 아, 이거 냅둬도 돼요. 냅둬도 돼. 병파로가 오는 걸 봐, 보고 써도 돼. 어, 이건 냅둬도 돼. 케이비 이십. 병팔 아직이에요. 병팔 아직도 여기 있는 것 같거든요? 아우씨. 어, 저 스파로아이가 봐줄 거고. 어, 병파로가 왜 아직도 안 보이지? 아직도 뒤에 있는 거야 설마? 여기 사람을 경계해서? 끝까지 안 보이네. 저거 되게 치고 싶... 아, 됐다. 아씨. 어이구. 보이죠? 뒤에 한번 노, 날라갔어요. 케이비원 잡았고.
저것 좀 아플 겁니다.
와, 두 대밖에 안 남았어요?
통쾌하게 뚫었습니다.
어이구.
통쾌하게 뚫었습니다.
이거 이쪽에 꽂혔다는 거는 위험해요. 잠깐만, 일단 일단 좀 도와줘보자. 쫙 들어가야지 이제. 어, 어, 쫙 들어가야지. 오케이, 그쵸?
오케이, 좋아요.
적 전차 제압. 계속 공격하겠어. 이상.
좋아요. 아, 좋아.
하나 잡아.
아유, 다행이다. 아, 기다린 보람이 있네. 역전했네요.
궤도 피격.
삼공사 걸렸어요? 어, 삼공사 위치 걸렸어. 이젠 저렇게 느긋하게 못 있어요. 수백.
적 전차 제압. 저것 좀 아플 겁니다.
자, 뒤에 맞았고요. 이거 안 걸려요, 나는. 어. 좋아, 잡은 것 같아요. 어, 어지간하면 안 지는 상황까지 왔어.
통쾌하게 뚫었습니다.
오케이. 자사. 오케이. 어, 고생하셨어요.
불가.
어, 뭐야? 아, 나, 나, 나 방금 스팟 됐지?
장전수 부상.
어, 나 노렸구나.
주포 손상. 명중률 하락. 조종수.
야, 아이, 그래도 끝까지 기다린 보람 있었다. 그 라인에서. 어, 병파로 만약 안 기, 안 기다렸다가 병파로한테 한 대 맞았으면 어떻게 됐으려나 모르겠네, 이번 판. 어, 고생하셨어요. 수고, 수고.